처음에는 뭐 줄눈, 뭐 도배 이런 것도 뭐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직장을 그만두면 바로 벌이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청소를 하면 엄청 꼼꼼하게 좀 잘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청소업을 시작하게 됐어요.
대표님, 청소업을 선택했을 때 주변에 좀 만류는 없었어요?
주변에서 뭐하러 그렇게 힘든 일을 하냐, 그 돈도 안 된다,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직접 와서 배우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니까 주변에서도 처음과 다르게 많이 놀라고 있어요.
조회수로 인해서 문의가 좀 제법 많이 오셨다고 했는데 그날 좀 상황 좀 설명해 주실래요?
네네. 그날 제가 이제 현장을 나가는 날이었는데 한 10시부터 진짜 쉴 새 없이 전화가 오더라고요. 전화 중에도 계속 부재중 전화가 와 있고 <laughs> 하고 그날 일을 제대로 하기가 힘들 정도로 문의가 많이 왔었고 이제 저녁에는 목이 쉬어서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로 그날 진짜 그날만 한 30건 넘게 온 것 같아요.
와, 엄청나네요.
네.
대표님 이러다가 진짜 빨리 부자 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대표님, 오늘 현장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?
네네. 오늘 현장은 구축 33평 현장이고요. 이 집이 확장이 아니라서 베란다가 좀 많은 현장입니다. 그리고 자재들도 도배풀이나 그런 게 아직 많이 묻어 있더라고요. 전 세입자분이 청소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대로 안 하신 것 같아요. 밑에 걸레받이 보셔도 안에 쓰레기들이 준공할 때 나왔던 쓰레기들이나 톱밥가루들이 그냥 그대로 아직 있는 상태입니다. 얼굴 안 된다.
대표님께서 지금 인스타나 블로그로 이제 마케팅을 하고 계시는데 이거 본인이 직접 하고 계신 게 맞나요?
네네. 네, 제가 직접 전부 기획하고 현장에서 있었던 일, 뭐 생활오염 치우는 법 이런 것들을 고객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기획하고 촬영하고 있습니다.
그 인스타는 지금 이제 시작한 지 한 2주 정도 됐는데 보통 2주 정도 되면은 팔로워가 거의 없잖아요.
네네. 네.
이제 거의 1000명에 다 가까운 수치가 이제 찍혀 있는데 인스타를 하고 나서 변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셨어요?
네. 처음에는 저도 뭐 이거 계속 올린다고 문의가 올까? 팔로우가 늘까? 조회수는 늘어날까? 이런 솔직히 의심이 많았어요. 근데 뭐 운이 좋게도 지금 한지 이제 약 한 2주 정도 됐는데 조회수가 50만이 넘는 게 나오고 인스타로 문의가 너무 많이 오고 이제 블로그로도 유입이 많이 돼가지고 지금 1월달 예약은 거의 다 차가는 상황이고요. 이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
대표님, 그 스핀업에서 이 교육을 받았을 때 어렵거나 힘든 점이 있었던 게 있으세요?
네네. 처음에는 이제 제가 청소업을 안 하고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자재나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어요. 혹시 제가 청소는 깨끗하게는 할 수 있지만 이제 고객님들이 사실 집에 소중한 공간인데 제가 뭐 잘못된 방법으로 인해서 뭐 2차자를 발생시킨다거나 그런 부분이 가장 걱정이 많았는데 이제 심 대표님께서 너무나 상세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들었고 앞으로도 제가 계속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 부분은 크게 걱정 없는 것 같아요.
대표님, 혹시 여쭤보고 싶은 게 고객분들도 이런 친환경 세제 같은 경우를 좀 물어보시는 분 계세요?
네. 엄청 많으시죠. 문의하실 때마다 보통은 이제 세제는 보통 화학 성분이 독한 약품이면 저희가 사용하다 보면 고객님들께서 지내시다 보면은 이제 다 영향이 받을 수도 있으니까 고객님들께서 먼저 친환경 세제를 쓰냐고 많이들 물어보세요. 제가 고객이라도 친환경 세제 쓰는 곳이랑 친환경 세제 안 쓰는 곳이 있다면 저도 무조건 친환경 세제 쓰는 쪽으로 할 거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오히려 저희보다 더 민감하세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.
어우, 대표님 여기도 먼지가 굉장히 상당히 많네요.
걸레받이 열었을 때 모습인데 처음에 입주했을 때 이런 부분도 전부 다 탈거를 해서 청소를 해야 돼요. 근데 앞전에 이제 하셨던 분이 전부 다 탈거를 안 하고 작업을 하셨던 것 같아요. 이게 처음에 아파트 준공하고 나면은 뭐 건축 자재나 톱밥 가루들 이런 게 엄청 먼지가 많거든요. 근데 그래서 무조건 이 부분 청소해 주셔야 돼요. 안 하면 살면서 이제 다 호흡기나 뭐 영향이 가기 때문에 무조건 청소하셔야 됩니다.
여기도 나오네요.
네네. 그래서 벽지 청소도 무조건 해주셔야 합니다.
대표님, 그러면은 보통은 인테리어 된 곳은 분진이 많이 붙는데 여기 구축이잖아요.
네네.
구축인데도 이렇게 먼지가 많이 나오나요?
이게 벽지가 보통 청소를 잘 안 하시는데 가장 많이 손이 타고 이제 사람들이 생활하면서 먼지들도 벽지에 많이 달라붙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시는 게 호흡기나 뭐 가족들 건강에 좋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셔야 해요.
대표님, 그러면 일반적인 가정에서도 입주 청소를 하고 나서도 이제 벽 같은 경우도 주기적으로 어떤 지금 해주신 것처럼 청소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?
네. 네네, 맞습니다.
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좀 좋을까요, 대표님?
일반적인 그냥 가정에서 쓰시는 타올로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이런 밀대 같은 게 있어요. 이런 거 하나 구비하셔가지고 타올 이렇게 위에 올리시고 그냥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근데 대신에 이제 벽지에 따라서 청소 방법이 조금은 달라요. 실크는 물에 조금 강하기 때문에 중성세제 살짝 탄 물에 적셔서 물기 깍 짠 뒤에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요. 합지 같은 경우에는 물에 약하기 때문에 절대 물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마른 타올로만 닦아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먼지같이 보이는 건 이건 뭔가요?
이거는 도배하고 이제 도배풀이 생기는 건데, 이게 제거를 안 하면 이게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 가지고 호흡기나 이제 아토피나 뭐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이제 그냥 마른 타올로 닦으면은 닦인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되면 다시 다 일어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수세미로 한번 닦아주고 마른 타올로 닦으면 깔끔하게 제거됩니다.
대표님, 그러면은 그 모든 이 몰딩이나 이런 걸 다 수세미로 해야 되는 건가요?
네네. 모든 몰딩에 수세미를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제 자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자재 상태를 보고 하면 안 되는 곳은 수세미를 안 대고 있어요. 그 부분은 이제 고객님한테 미리 설명을 드리고 이 부분은 타올로만 닦을 수밖에 없다 미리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.
정말 많이 떨어지네요.
네, 도배풀은 전부 제거해줘야 됩니다. 아니면 호흡기에 안 좋은 영향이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.
대표님, 그 인스타 하실 때 6일 만에 조회수가 30만이 넘었는데 그때 반응이 좀 어땠어요?
네네. 네네. 주변에서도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30만이 넘었냐고 저한테 릴스를 배워야 되겠다고 막 하더라고요.
네.
와이프도 이제 가게를 운영하다 보니까 인스타를 하는데 제 조회수 보고 어떻게 했냐면서 그래갖고 제가 스핀업 가서 배우라고.
조회수로 인해서 문의가 좀 제법 많이 오셨다고 했는데 그날 좀 상황 좀 설명해 주실래요?
네네. 그날 제가 이제 현장을 나가는 날이었는데 한 10시부터 진짜 쉴 새 없이 전화가 오더라고요. 전화 중에도 계속 부재중 전화가 와 있고 하고 그날 일을 제대로 하기가 힘들 정도로 문의가 많이 왔었고 이제 저녁에는 목이 쉬어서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로 그날 진짜 그날만 한 30건 넘게 온 것 같아요.
와, 엄청나네요.
네.
대표님 이러다가 진짜 빨리 부자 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대표님 이제 릴스를 지금 계속 만들고 계신데 어떠세요?
네.
만드실 때 약간 어떤 거를 주로 고민하시면서 만드세요?
처음에 제가 기획할 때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게 소비자 관점에서 소비자들이 어떤 정보를 원할까를 제일 많이 생각하고요. 그 부분을 중점으로 이제 어떤 정보를 전달해 드릴까, 입주 청소를 받을 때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된다. 아니면 평소에 가정에서 생활하실 때 가스레인지 청소하고 이런 게 힘드신 분들이 있으세요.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 어떻게 쉽게 청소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위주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고 있어요.
대표님, 그럼 원래 청소 말고 다른 것도 조금 고민했던 뭐 사업이 있었나요?
처음에는 줄눈, 도배 이런 것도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직장을 그만두면 바로 벌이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기술직들은 이제 배우는 기간이 엄청 너무 좀 오랜 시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했을 때 저랑 나랑 잘 맞는 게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제가 청소를 하면 엄청 꼼꼼하게 좀 잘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청소업을 시작하게 됐어요.
대표님, 청소업을 선택했을 때 주변에 좀 만류는 없었어요?
주변에서 뭐하러 그렇게 힘든 일을 하냐, 그 돈도 안 된다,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직접 와서 배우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니까 주변에서도 처음과 다르게 많이 놀라고 있어요.
대표님, 그 스핀업 6단계에 대해서 뭐 자세하게 알려줄 수는 없지만 고객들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?
네. 네네. 아, 고객님들 반응이 아예 다르죠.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. 저희가 스핀업 1단계부터 6단계까지 배운 대로 하고 있는데 고객님들이 일단 검사로 오실 때 전부 다 너무 밝은 얼굴로 오세요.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건 진짜 대박입니다.
대표님, 좀 실례가 안 된다면 지금까지 현장 나가서 AS나 하자 뭐 이런 것 문의, 뭐 재문의 받아본 게 있으세요?
네. 아, 한 번도 없어요. 뭐 제가 뭐 제가 신경 써서 더 열심히 한 것도 있겠지만 고객님들께서 뭐 스핀업 6단계를 하시면은 고객님들께서 워낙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때까지 지금까지는 AS에 대한 문의가 한 건도 없었어요.
대표님, 그러면 스핀업 아카데미는 누가 듣는 게 좋을까요?
제가 생각했을 때 스핀업 아카데미는 일단 뭐 모든 분이 문을 두드려 볼 수는 있겠지만 마음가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진짜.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저처럼 백지 상태에서 교육을 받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습득할 수 있고, 이제 본인의 주관이 너무 강하다 보면은 이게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좀 백지 상태인 분들이 들으시면 엄청나게 도움 되실 겁니다.
앞으로의 각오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앞으로의 각오요? 저는 청소업을 제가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을 때 뭐 돈을 벌고 싶었던 것도 있지만 진짜 올바른 청소 문화를 좀 만들어 가고 싶거든요. 그래서 심 대표님한테 스핀업에서 교육받은 것도 있고 해서 제가 이 부산 경남 지역은 저를 필두로 올바른 청소 문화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.
네,